좌익수 최형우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
타자는 노리고 들어올 카운트입니다.
골라냅니다. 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김하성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정현욱 선수입니다.
투수 정현욱.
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좌익수 뒤로 덤장 넘어갑니다. 연타석 홈런 김하성. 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박석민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박석민.
주자 없는 상황. 삼 구 기다립니다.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. 백투백 홈런.